오늘 말씀은 느헤미야 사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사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칠백삼십이 장, 예, 칠백삼십이 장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이르기를 이 공사는 크고 넓음으로 우리가 성에서 떨어져 거리가 먼즉 너희는 어디서든지 나팔 소리를 듣거든 그리로 모여서 우리에게로 나아오라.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느니라. 우리가 이같이 공사하는데 우리의 절반은 동틀 때부터 별이 나기까지 창을 잡았으며 <clears throat> 사람마다 그 종자와 함께 예루살렘 안에서 잘지니 밤에는 우리를 위하여 파수하겠고 낮에는 일하리라 하고 나나 내 형제들이나 종자들이나 나를 따라 파수하는 사람들이나 우리가 다 우리의 옷을 벗지 아니하였으며 물을 기르러 갈 때에도 각각 병기를 잡았느니라. 아멘. 이곳은 전쟁터입니다. 언제 대적이 침입해서 이 성벽 재건 공사를 방해할지 알 수 없어서 계속해서 무기를 들고 방어 태세를 갖추고 있는 중입니다. 일을 하면서도 언제든 공격해오면 바로 전쟁에 임할 수 있도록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공사가 크고 넓어서 우리가 성에서 떨어져서 멀리 있으니 어디서든지 나팔 소리를 듣거든 그리로 모여서 우리에게 나아오라 이렇게 지시했습니다. 흩어져 있는 상태이지만 나팔 소리가 나면 대적들이 쳐들어왔다는 그 신호로 알고 나팔 소리가 나는 곳으로 모여서 함께 싸우자라고 한 것입니다. 우리도 평소에 각자 농사를 지으시고 회사를 다니시고 집안일을 하시고 또 공부를 하시고 나의 개인적인 일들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또 성도들은 함께 살지 않죠. 각자 집이 있고 우리 교회에도 청북에 사시고 안중, 향남, 천안, 평택 이렇게 각지에서 살고 계십니다. 우리 교회도 무너진 성벽을 다시 쌓고 또 교회 각 지체들도 무너져 있던 성벽을 다시 세워가는 중이라고 믿습니다. 마귀들은 이렇게 우리의 무너졌던 신앙을 바로잡고 믿음을 세우는 일이 달갑지 않아요. 언제든 이것을 방해하고 무너뜨리기 위해서 틈을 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잔제일교회의 지체로서, 한국교회의 한 일원으로서 언제 공격해 올지 모르는 마귀들을 이 무찌르기 위한 한 사람 한 사람이 전신갑주를 꼭 취하고 있어야 합니다. 성도 개개인이 말씀과 기도가 잘 균형을 이루어서 깨어 있어야 하고, 또 깨어있는 성도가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것이 마귀들이 교회에 쉽게 틈타지 못하고 함부로 공격하지 못하게 막는 방법입니다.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성도들은 늘 말씀과 기도가 함께 가야 하는 것입니다. 삶 따로 말씀 따로, 삶 따로 기도 따로가 아니라 삶과 말씀과 기도가 항상 함께 가야 합니다. 삶이 말씀과 기도로 채워져야 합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가? 이 순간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어떻게 하기를 원하시는가? 이것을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각처에 자신의 일을 하던 성도들이 예배의 자리를 사모하는 마음을 갖고 모여서 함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것처럼 교회를 지킬 수 있는 좋은 무기는 없어요. 지금 당장 나팔 소리가 들려도 당황스럽지 않습니다. 평소에 준비를 잘하고 있었기 때문에요. 나팔 소리는 전쟁을 알리기도 하지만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 주님을 만나는 날을 떠오르게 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울려 퍼질 때 우리 고잔제일교회 모든 성도는 당황하지 않고 기쁨과 감사로 주님을 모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절주야 보초를 서고 대적들의 공격을 대비하며 동시에 예루살렘 성벽 재건 공사도 이어서 계속해서 했습니다. 느헤미야가 나팔 소리가 들리면 우리가 모여야 한다고 한 후에 한 말이 중요하죠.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승리의 선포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대하고 그 결과에 대해서 확신할 수 있습니다. 다윗이 골리앗과 전쟁을 벌일 때 표면적으로 봤을 때는 당연히 다윗이 질 것이 분명한 승부였습니다. 그렇지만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칠 절 말씀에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아멘. 이렇게 선포하면서 오직 한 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그리고 승리의 확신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선포했습니다. 다윗이 자기 힘으로 도저히 싸워 이길 수 없었던 거인 골리앗과 전쟁을 벌였던 것처럼 지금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도저히 이길 수 없는 마귀하고 영적 전쟁을 벌이고 있는 거예요.
이 전쟁에서 약한 우리가 강한 마귀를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전쟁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싸워주실 것이라는 것을 믿고 기도하며 나아가는 것뿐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요, 해주신다고 손 놓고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기도만 하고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앞에서 말했듯이 늘 전장태세를 갖추고 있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을 믿음으로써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의무를 또 잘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전신갑주를 취하고 있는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역사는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늘 하나님 편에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야 합니다. 이십이 절에 보면 예루살렘 안에서 잘지니 라고 했어요. 밤이면 공사 책임자들과 일꾼들은 모두 예루살렘 성읍 그 안으로 들어와서 거기 묵으면서 보초를 서고 또 낮에는 일을 하도록 지시했습니다. 예루살렘 안에는 성전이 있지요. 하나님 중심은 곧 교회 중심으로 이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교회 공동체는 우리를 기도로 하나 되게 하고 믿음으로 하나 되게 합니다. 각기 다른 모습들을 하나로 묶어서 하나님께 나아가게 합니다. 이것 또한 이 전쟁은 하나님과 함께한다는 의미이고 주님을 의지하고 신뢰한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기를, 우리를 승리로 이끌어 주시기를 갈망하고 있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 말씀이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밤에는 보초를 둬 순찰하게 했어요. 밤중에도 그들은 옷을 벗지 아니하고 만일의 사태에 대비했습니다. 느헤미야는 물론이고 그의 형제들도 부하들도 파수하는 사람들도 모두가 잠자리에 들 때도 옷을 벗고 눕지 않았어요. 또 물을 기르러 갈 때도 각각 병기를 잡고 움직였습니다. 우리가 한 마음으로 전신갑주를 입고 합력하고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을 붙들고 의지할 때 우리는 능히 악한 마귀들을 물리치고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잘 무장하시고 승리하는 그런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살아갈 때에 믿음으로 살아가고자 할 때에 우리가 신앙을 다시 재점검하고자 할 때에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마귀들이 있습니다. 주님, 우리의 힘으로는 안 되오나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 전쟁들을 정말 승리하게 하시는 분이시오니 아버지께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주님 믿습니다. 그 주님을 신뢰합니다. 주님, 그러나 우리가 기도만 하지 않습니다. 정말 우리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들을 최선을 다해서 행하겠습니다. 주님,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고 전신갑주를 늘 항상 입고 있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통하여 일하여 주시고 우리를 통하여 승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정말 틈을 내주지 아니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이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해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